여긴 또 뭐냐? You're going wrong way, turn around. 이거 왜 번역 안 해줬어요? 어? 되는데? 뭐지? 아, 여기 갈 수 있는데? 오! 포장부터 이렇게? 아, 이게 경고해 주시지 왜 다짜고짜 총을 쏩니까? 자, 오늘 할 게임은 이스케이프 프롬 덕코프, 덕르코프라고 지금 불리고 있죠? 재밌어 보이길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잠깐만. 돌아오고 싶으면 여기서 바로 벙커로 갈 수 있어. 물론 멀리 떨어져 있다면 이런 초록 연기가 나는 곳으로 돌아올 수 있어. 자, 이제 출발해. 아, 그러니까 여기로 오든 저기 밖으로 가든. 뭐지? 쉬운데요? 자, 공구상자 있어요. 넉마꾼의 수기. 적당히 채우고 집으로 가면 실패할 일은 없어. 난 풀로 채울 거야. 사고 개 못하는 사람들이나 일어나는 거고. 전 달라요. 드라이바, 볼따, 당근 좋고 담배 좋고. 일단 여기 한번 쓸자. 천천히. 아, 오케이. 분명히 오리 소리가 두 개였는데? 착각이지. 돈 좋고 탄약 좋고. 이거 못 먹나? 동족 상자는 안 되나요, 이 게임? 오! 어? 짜식아! 짜식아! 왜 이렇게 센데? 뭐야, 따발총? 따발이를 쓰신다고요? 이 좋은 걸 쓰고 있었어? 이젠 나도 써. 아, 이 적중률 왜 이래? 오케이, 오케이. 피가 없어요. 아, 피가 안 차냐? 무서워. 아! 암살자였어? 아니, 암살자가 있다는 얘기 못 들었잖아요. 아, 내 거! 내 코어들, 내 돈들! 그거를 다시 되찾을 수 있다는 거지? 야, 여기서 왼쪽 가다 죽었지? 스패너, 목재 벌써 다 모았고. 보드카. 어? 문샤인? 이거 비싼 거 아닌가? 잠깐만요. 이 정도로 따라해도 돼요? 어라? 어디서 본 거지 이거? 여기지. 체크 빡세게. 어! 아! 어! 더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없지? 나 너무 무서워. 정육칼, 현금. 아, 얘는 그지야. 왜 돈을 이거밖에. 잠깐만요. 응? 갑자기 좀 무서워가지고 멈췄어요. 나도 모르게 숨이 턱하고. 오른쪽으로 한번 뚫어보자. 뒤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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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초등학생 가방. 야야야, 이거 필요해, 필요해. 가방을 일단 내가 쓸까? 와, 겁나 쾌적해졌어. 위로 쭉 올라가자. 여기서. 여기에 뭐 있는 것 같아. 잠깐만.
제발 컷. 씨, 뭐야, 깜짝 죽는 줄 알았잖아. 야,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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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씨, 뭐야 저거. 산다 산다. 조심 조심. 장전 한번 해주고. 언덕 탱크 잘 보이나요? 언제 왔어? 여기 한번 들려주시고. 얘 봐봐. 얘 보스 같지? 쟤 한번 죽여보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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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와, 나 장전 없어서 죽을 뻔했어. 막 전투도끼 데미지 40? 와, 개쎄. 야, 한 방이야, 한 방. 컷! 이래 빵탄 oh my god. 초등학생 소형 레드 현금 벡터까지? 복구했다. 복구했어요. 뭐야, 뭔 소리야. 아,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이거. 왜 이렇게 살발하게 오는데. 오! 폭발? 폭발? 뒤에 있어서 안전한 줄 알았는데 폭발이 있었다고? 아, 저 못 고쳤는데 저거. 진심 세팅 갑니다. 니들은 안 되겠다. 니가 가, 니가 가. 저기 뒤에 폭탄이 있었네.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 아, 죽었어. 와, 왜 이렇게 센데? 와, 저거 안 된다. 야, 저거. 꼬마도 왜 이렇게 센데? 와, 야, 말 안 된다, 저거. 알겠어요. 내 수준 알겠어요. 제가 방송 끄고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극한이 아니어서 안일사를 좀 하는 감이 있더라고. 극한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덕 이리와. 옛날에 내가 아니야. 이 뒤 숨어. 한 마리씩. 오씨.
나이스! 옛날에 내가 아니라고. 컷! 아니, 꼬마덕 별거 없는데요? 앞으로 여기 좀 자주 올까? 옛날에 내가 아니야, 더가. 아, 좋아요. 다 털었어요. 컷. 내 목표를 잡았다. 전송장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없어. 회로기판, CD, 전원 케이블. 그러면 한 바퀴 돌자. 어? 문샤인! 6,000원짜리 문샤인? 왜 이렇게 오래 탐색해? <gasps> 레덱스? Oh my god! 치유템이 없는데 위험한데 이거 죽을 수도 있는데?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고 살짝 무섭고. 거리가 멀어요. 날씨 좋고 잘 보이고. 옷이 있다는 건? 열쇠가 있다는 것? 요양원 기계, 전원 케이블 맛있고. 아, 여기 안쪽에 뭐 있지 않나? 어? 왜 이렇게 오래? 특수 철갑탄 5,000원짜리 아니야. 여기서 얻을 거 다 얻은 것 같다. 뭐야? 아! 뭐야? 아니 왜? 아니 내가 뭐 해죽은 거지? 야, 바주카를 쏘면 어떡해. 아, 좀 아쉽다. 너무 아쉽고. 헉, 레덱스 16,000원, 문샤인 6,200원. 돈은 많이 벌었다, 야. 그래도 됐다. 야, 이제 창고구역이다. 아, 이제 창고 크다. 이제 가볼까? 어, 깜짝아. 아, 미션 무조건 살아야지. 어떻게든 도전! 여기서 어, 뭐야, 뭐야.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어, 깜짝아. 아, 가만히 있더니 지가 왔어. 게임이 멈추는 게 아니네. 은둔자의 편지. 아니, 저 가만히 있었는데 주시겠어요? <laughs> 자, 가자. 도전! 오른쪽으로 쭉 타고 가자. 이게 뭐가 있네? 니마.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걔가 왜 이렇게 똑똑해? 천재견이야? 역천계야? 내가 뭐 했는데? 내 몸에 츄르라도 달려있나? 아니, 왜 이렇게 잘 찾아와? 날씨가 좀 뜨거웠나? 살짝 익었나? 진짜 어이가 없네.